부산 범어사 낭백스님, 호랑이에게 몸을 보시한 뒤 원력을 성취하게 됩니다. 무슨 일일까요? 조선시대 범어사 스님들은 매일 잡역에 시달리며 수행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범어사 낭백스님은 행인에게 짚신을 나눠주고 우물을 파주고 먹을 것을 심어 나눠주며 자비를 실천했지요. 스님은 큰 서원을 세웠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면 동래부사가 되어 스님들의 잡역을 없애겠다. 그리고 호랑이에게 몸을 보시하며 입적했습니다. 범어사 스님들이 장례를 치른 뒤 사리가 나와 부도를 세워 안치했습니다. 부도는 현재 범어사 경내에 있습니다. 삼십오 년 후 서울 명문가 조상경의 아들 조아미가 과거에 급제해 삼십오 세에 동래부사로 부임했습니다. 그는 해마다 범어사에서 잔치를 받는 꿈을 꾸었는데 부임 후 처음으로 범어사에 들어서자 그 꿈이 바로 낭백스님과 이어진 인연임을 깨달았습니다. 마침 그날이 낭백스님의 삼십오 주기 기일이었기에 그는 자신이 환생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원력을 이루었죠. 범어사 스님들에게 부과되던 모든 잡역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불교의 현재의 생각과 행동이 미래를 만든다는 가르침이 역사 속에서 드러난 사례입니다. 삶의 기쁨과 슬픔은 모두 자신이 지은 업의 결과, 선행을 쌓는 것이 곧 미래를 바꾸는 길임을 보여줍니다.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